13인치 타입 CRS 작업이 완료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 라보 차량이고요. 13인치로 휠 타이어 인치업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화훼 차량이라서 라보임에도 불구하고 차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작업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타입 C RS 스타일의 gunmetal 색상입니다. 여기에 세팅해 드릴 타이어는 금호타이어 솔루스 165 65R13 13인치 솔루스 타이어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 만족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솔루스 타이어로 장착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기존의 공기압 센서와 새로운 고무 밸브 이제 체결을 해서 세팅을 해 드릴 거고요. 타이어를 서빙하는 상황입니다. 네, 추가 옵션 사항으로 선택하신 알루미늄 허브링입니다. 차량의 허브축 외경과 휠의 허브 내경의 공간을 메워줘서 고속 주행할 때 핸들 떨림을 많이 잡아줄 수 있습니다. 13인치 타입 CRS 작업이 완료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화훼 차량입니다. 워낙에 차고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13인치 인치업하고 적재함 라인까지 휠을 빼주는 작업을 하면 주행할 때 차가 좀 낭창거리는 느낌을 많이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작업입니다. 기존 순정 휠의 휠 세팅하고는 좀 많이 틀립니다. 적재함 라인 쪽 꽉 차게 세팅이 돼서 자동차 검사에서는 문제가 없고요. 기본적으로 승용차용 타이어 패턴이 적용이 돼서 부드러운 핸들링, 소프트한 승차감까지 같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양에서 방문 주신 우리 라보 차주분 화훼 차량이고요. 13인치 타입 CRS 휠 타이어 인치업 작업을 마치겠습니다.